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이아제이입니다. 제가 수업을 하면서 또 많이 듣게 되는 게 목소리가 안 나오면 이게 정신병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을 의외로 좀 많이 받는 편이거든요. 실제로 저한테 오시는 분들 중에 이미 정신병원에 가보신 분도 계시고 실제로 약을 한 6개월 이상 복용하고 계신 분들도 꽤 되거든요. 저도 그런 많은 분들을 만나고 직접 수업을 하고 교정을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약을 먹었을 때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요. 좋아지는지 잘 모르겠다. 혹은 더 악화된다. 다양한 경우가 있잖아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나 불안이나 공포심, 공황 이런 것 때문에 약을 드신 사람들의 얘기가 인터넷상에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익히 들어서 아실 거예요. 관심이 있으셨다면 약 먹고 좋아졌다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거를 넘어서서 저희는 문제가 뭐예요? 그게 목소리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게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좋아질 수는 있어요. 정신 상태가 좀 나아질 수는 있어요. 긴장도가 조금은 떨어질 수 있지만 긴장도는 떨어진 것 같은데 말할 때 긴장되는 것처럼 목소리가 나와버리면 긴장도가 떨어진 거랑 이게 연결이 안 되니까 목소리 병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으신 분들한테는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마음을 다스려서 이게 되는 문제라면 발성적 치료가 발성적 교정이 나오지 않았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짚고 넘어갈 수 있는 거는 발성적 교정만 한다고 해서 심리가 막 요동치고 정신적으로 너무 불안하고 힘든 이런 것들이 나아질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는 양방향을 이렇게 따져서 심리와 신체적인 목소리 상태 이 두 가지를 고루 잘 살피고 돌보는 방식을 터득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실제로 의학 쪽에서는 이걸 자율신경계 장애 쪽으로 진단을 내면서 정확하게 우리가 당신을 100% 완치시킬 수 없습니다 라는 걸 깔고서 여러분들을 진료하게 돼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상태를 봅시다 하면서 약물을 치료한다든지 보톡스를 권한다든지 한약재를 또 권한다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약 먹는 것으로 성대의 운동 기능을 정상화하고 올리는 거 이게 가능하다면 자율신경계 쪽으로 안 넣었겠죠. 그러면서 이제 보험 진료도 가능하게 됐겠죠. 근데 자율신경계 장애로 넣어서 보험 치료가 안 되는, 그래서 발성적 치료가 무조건 들어가야 하는데 또 문제는 그거잖아요. 발성적 치료가 너무 보편화된 방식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죠. 내 성향이 어떠한지, 내 기질이 어떠한지, 뭐 때문에 내가 목소리가 떨리기 시작했고 내가 뭐 때문에 목소리에 불안 증상이 입혀지기 시작했는지, 그런 것들도 충분한 상담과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원인을 찾아봐야 하고, 그 원인 외에 당연히 이럴 것이라고 했던 그 외에 문제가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예외적인 것을 두고 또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니까 굉장히 단편적으로 이게 교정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고, 또 많은 분들이 보컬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이걸 고쳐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런 분들이 여러분들의 또 마음을 다 알아드리기에는, 이 인과관계를 다 찾아드리기에는 또한 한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운동성을 볼 거냐 약물 치료 쪽을 볼 거냐 했을 때 이 두 가지 합이 딱 들어맞아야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준의 완치 혹은 교정이 가능한 거지, 이쪽 저쪽 한쪽으로만 기울어져서는 치료되거나 교정될 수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정확한 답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거를 마음의 병이 먼저 시작돼서 목소리 병으로 온 경우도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 목소리가 원래 좀 많이 불안한 편이어서 심리 상태가 온전히 목소리에 다 묻는 경우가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두 가지의 방향성을 저희는 다 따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목소리가 불안한 사람들을 교정을 10년 지금 넘게 거의 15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간 만났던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또 한 번 <laughs> 특별한 좀 독특한 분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한테 왔어요. 저는 이미 이 분야에서 전문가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못 고친다 이런 경우는 없거든요, 사실. 근데 어느 정도 저를 알고 오신 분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뭐 말씀하실 때마다 이거는 이런 문제성 소리고요, 이거는 또 이런 류의 문제성 소리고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되게 제가 황당했던 경험인데 선생님 귀에는 그렇게 들려요? 이 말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너무 충격적인 거예요. 근데 의외로 이렇게 목소리가 불편해서 오시는 분들이 생각하는 게 보통 사람들이랑 굉장히 많이 달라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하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보통 사람의 범주에 있지 않은 사고방식이 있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에요. 물론 굉장히 젠틀하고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집중도도 높고 이러신 분들도 있는데, 근데 보통은 이 목소리 파트에 있어서는 집중력이 낮고 귀가 어둡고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걸 또 조금 따져보면 좋은 게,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업무 능력이 좋은데 나는 내 음성에 대해서만 정말 머리가 복잡하고 이게 어떻게 개선이 될 수 있는지를 정말 정말 모르겠다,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나눠서 이쪽에 계신 분들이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업무 능력도 떨어지고 조금 이해도도 다방면에서 떨어지고 그러면서 목소리에 대한 이해도도 떨어지고 목소리 컨트롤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또 이쪽에 있는 거죠. 그래서 또 이렇게도 분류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또 사회생활에서도 여기에서도 그러니까 나뉘는 부분이 또 두 부류 크게 나뉠 수 있는데, 사회생활을 정말 잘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는 좋은데 뭔가 대인관계라든지 인간관계라든지 대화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좀 고충이 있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이 또 목소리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일도 잘하고 사회생활도 원만한데 목소리 문제가 있는 사람과 일은 잘하지만 인간관계는 힘든, 그러면서 목소리 문제가 있는 사람은 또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laughs> 말씀드렸던 이분 있잖아요. 선생님 귀에는 그렇게 들려요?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이 일은 잘해요. 능력은 좋으신 분인데 인간관계, 사회적 관계 이런 거에서 좀 고충이 있으신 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말을 좀 이상하게 하는 습관이 있는 거죠, 평상시에. 사실 뭐 좀 사람이 멘탈이 흔들리고, 그리고 내가 잘 보이고 싶지 않은 사람이거나 내가 크게 뭐 상관없어 하면 되게 편하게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내가 지금은 좀 정갈하게 말을 다듬어서 해야 하고, 하고 싶고 내 의지 따라 그렇게 돼야 하는 건데 그런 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대화에 능숙함이 없는 사람들이 말에도 어려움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말에 어려움이 있다는 거는 나아가서 음성에, 목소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또 꽤 있어요. 근데 정말 정말 똑부러지고 말도 잘하고 이런 사람이 음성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그건 정말 발성적으로 99% 쏠려 있는 거라고 봐도 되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말하는 방식을 바꿔야 되고, 그러니까 음성을 내는 이 성대 기능적인 운동성에 대한 문제를 개선을 해야 되는 거고, 말에 대한 좀 원초적인 어려움, 의사소통에 대한 원초적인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발성이 그 어려움이 묻어서 고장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의사소통 면이라든지 생각하는 사고 회로를 조금 바꿔드리는 것도 큰 도움이 되더라는 거예요. 실제로 또 저한테 수업을 오시면은 이 이상으로 카테고리를 엄청나게 세분화시켜서 제가 정리를 해서 솔루션을 내드리거든요. 그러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쉽게 더 이해를 하실 수 있게끔 큼직큼직한 카테고리로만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러니까 뭔가 배우러 오고 학습을 하러 온 것에서부터 뭔가 미스가 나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듣는 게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laughs> 그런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제가 여러분 음악을 얼마나 오래 했는데 삑사리에 얼마나 민감하겠어요. 삑사리가 왜 나는지도 알고, 삑사리가 어떤 형태로 또 다양하게 나는지도 알고, 절대 저는 삑사리를 내면 안 되는 사람이고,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삑사리가 안 나게끔 노래할 때 얼마나 지도를 많이 하는데 말할 때 삑사리가 나는 사람들이 또 꽤 있습니다. 음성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 중에서. 그래서 이렇게 말하다가도 이것도 삑사리고요, 이것도 삑사리예요 라고 말씀드리면 이게 삑사리예요? <laughs> 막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원초적인 거에 대한 믿음, 받아들임 이런 것들이 좀 또 부족하신 분들이 있어요. 청력의 문제라든지 사고방식의 문제라든지 둘 다 있는 경우라든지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 일단 소리적으로 전문가의 분석을 정확하게 받아들일 그런 수용적인 자세가 필요한 것이 제일 1순위가 되겠고, 그 다음에는 소리 분류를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아, 이거는 삑사리성이구나, 이거는 압착성이구나, 다양한 것들이 문제성으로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것들을 자기 스스로 분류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해요. 아, 나는 성대가 약해서 소리가 뒤집어지는 케이스인가? 힘이 자꾸 이렇게 들어가서 이런 케이스인가? 또 그 안에서도 어떠한 특정한 음절 발음에서 압착이 일어나는가, 삑사리가 일어나는가를 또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제가 방법을 다 알려드리거든요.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그래서 저랑 수업을 또 꾸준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알아요. 자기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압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해력 발달이 좀 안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해요. 그래서 자기의 이해력, 습득력, 수용성 이런 것들이 다 작용을 하고 마음에 어떠한 짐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또 막 캐캐 묵혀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해소되어야 하는 구멍들이, 뚫고 들어가야 되는 구멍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음성 교정을 할 때는 정말 큰 에너지가 가르치는 사람으로 하여금 들어가게 됩니다. 음성 교정을 할 때는 정말 저도 에너지를 많이 쏟아요. 마음을 쏟고 신경을 쓰고 다른 파트보다 더 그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이게 복잡하다. 그리고 구체적인 카테고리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대표적인 공포심, 불안 이런 것도 문제지만 굉장히 고집스러운 부분이 있는 분들이 교정이 훨씬 오래 걸립니다. 전문가의 말을 따라서, 제가 무슨 2, 3년차 삐약삐약이도 아니고 제가 이 바닥에서 <laughs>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인데 15년 차가 돼가는 사람의 말을 안 들으면 누구 말을 듣겠다는 겁니까? 그래서 수용성을 갖추고 이런 교정을 받는 것도 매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바탕이 좋아야 돼요. 밭을 잘 갈아야 되잖아요. 비옥한 토양에서 좋은 작물들을 재배를 할 수가 있듯이 내 마음을 비옥한 토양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가진 마음밭이 엉망진창이에요. 뭘 심어도 결실할 수 없는 그런 마음밭이다. 그러면 같이 뭘 쏟아붓고 시간을 쏟아붓고 돈을 쏟아부어도 의미가 없어요. 내 마음밭을 비옥한 토양으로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개념을 저는 가르쳐 드립니다. 내 마음밭을 어떻게 비옥한 토양으로 만들 것인가. 그래야지 하나를 배워도 막 두 개, 세 개 쑥쑥 뭐가 이렇게 늘지 않겠어요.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저는 효율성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빨리 좋아져야 되고 건강하게 좋아져야 되고 지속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자연스러운 것에 중점을 둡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가능하려면 마음밭이 정말 깨끗하고 고와야 돼요. 근데 이 깨끗하고 고운 것도 바보가 되라는 게 아니라 많은 것들을 합리적, 정말 합리적이라는 이 말처럼 합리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윤기가 잘잘 흐르는 이런 마음밭이 돼야지 거기서 뭘 해도 돼요. 사실은 많은 것들을 학습하는 것에 있어서 이게 기본 메인 틀이죠. 저는 정말 학습을 시키고 학습을 하는 것에 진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베이스를, 아, 내 마음밭을 조금 깨끗하게 잘 갈아서 합리적이라는 그 말 맞게 갈아서 학습을 해야 되겠구나, 개선을 시켜야 되겠구나, 이렇게 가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준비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오늘 정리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제가 요즘 구체적인 방법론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주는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인 게 뜯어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교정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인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이런 얘기들에 방법론이 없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그거부터가 이미 사고가 잘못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내 사고를 한번 쫙 펼쳐서 어떤 프로세스로 가고 있는지, 어떤 메커니즘이 내 머릿속에서 작용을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고 메커니즘 교정을 받으면서 음성 교정을 받는 게 최고 좋아요. 나는 학습을 하는 데 있어서 최적화되어 있는가도 생각해 보시고, 더 궁금하신 것들은 개인 컨택이나 컨설팅 1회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제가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기 때문에 진단을 또 받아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